지금 이 문장을 읽는 순간 당신은 화면을 멈출 겁니다. 심호흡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렇게 중얼거릴 겁니다. 정말? 이게 사실이야? 단지 무언가를 바르는 것만으로 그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이런 반응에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제 진료실에서는 하루에도 10번 이상 같은 질문이 터져나오거든요. 환자분들의 눈빛이 처음엔 의심으로 가득하다가 점차 놀라움으로 그리고 마침내 확신으로 바뀌는 그 순간을 저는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저는 27년째 남성의 가장 민감하고도 중요한 문제, 바로 발기력과 정력을 다루고 있는 57세 비뇨기과 전문의 이지연입니다. 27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수천 명의 남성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고민을 들었고 그들의 좌절을 함께 나눴으며 그들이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개월 사이 제 진료실에서 아주 특이하고도 흥미로운 변화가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한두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점점 더 많은 환자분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표정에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줍음과 자신감이 묘하게 섞인 그 독특한 미소 말이죠. 환자분들은 처음엔 다들 조심스러워하십니다. 진료실 문을 닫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의자 끝에 살짝 걸터 앉아서 목소리를 라디오 볼륨 1처럼 최대한 낮춰놓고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선생님, 요즘 정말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마치 제가 다시 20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스스로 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단단하게요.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는데 이게 매일 반복되는 거예요. 그 말투가 참 재밌습니다. 50대, 60대 남성분들이 마치 첫사랑 이야기를 하는 소년처럼 수줍어하면서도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하시거든요. 오래된 클래식 라디오가 갑자기 다시 선명한 음질로 울리는 느낌이랄까요? 아니면 한겨울 내내 시동이 걸리지 않던 엔진이 봄날 어느 아침 갑자기 한 번에 보드럽게 살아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느끼엔 이건 단순히 발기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건 남자분들이 오랫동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혹은 영영 사라졌다고 체념했던 그 무언가가 다시 돌아왔다는 신호입니다. 나 아직 남자야. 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고 몸이 외치는 소리죠. 더 흥미로운 건 그 변화가 비단 발기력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눈빛부터 달라집니다. 전에는 약간 흐릿하고 생기 없던 눈빛이 어느새 또렷하고 자신감 있게 변합니다. 걷는 걸음도 미묘하게 힘이 들어갑니다. 어깨가 펴지고 목소리 톤이 낮아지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져요. 심지어 배우자분들이 먼저 눈치를 챌 정도입니다. 한 환자분의 부인은 진료실까지 따라오셔서 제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남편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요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좋은 의미로요.
더욱 웃기고 재미있는 건 정작 환자 본인은 자기는 아무것도 특별한 걸 하지 않았다고 잡아떼신다는 겁니다. 그냥 평소처럼 지냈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제가 27년 동안 이 일을 해왔는데 어떻게 모르겠어요? 손등에 남아있는 은은한 향기, 피부 온도가 미묘하게 올라가 있는 것, 그리고 진료대에 누웠을 때 혈류 반응이 평소와 다른 것. 이 모든 신호들이 말해줍니다. 이분 뭔가 바르기 시작했구나. 그게 대체 뭐냐고요? 잠시 후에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유독 해외 남성들 사이에서도 조용한 파문처럼 번지고 있는 이 방법이 일반 발기부전 치료제보다 더 자연스럽고 더 오래가고 더 남성다운 방식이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약은 억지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몸이 준비되었든 안 되었든 상관없이 강제로 반응을 일으키죠. 그래서 두통이 오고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몸이 저항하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할 방법은 다릅니다. 이건 몸을 설득합니다. 몸에게 부드럽게 속삭입니다. 너 아직 할 수 있어. 기억나? 예전에 이랬잖아. 그러면 몸이 스스로 기억해내고 스스로 깨어나고 스스로 반응합니다. 그게 바로 진짜 남성의 힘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몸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바꿀 수도 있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많은 남성들의 삶을 바꿔놓은 방법입니다. 이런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나도 오늘부터 해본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1 혹은 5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영상을 만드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은근하면서도 강력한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환자분들이 은근슬쩍 숨기려 했던 그 향기의 정체는 다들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어쩌면 너무 단순해서 처음엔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순한 것일수록 남자의 몸은 더 솔직하게 반응합니다. 복잡한 화학 성분이나 알 수 없는 약품이 아니라 자연이 남성을 위해 준비한 가장 순수한 선물 말이죠. 저는 처음에 구향을 맡았을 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요즘 남성분들도 피부 관리를 하시는구나. 그냥 피부에 좋으니까 발랐겠지. 하지만 진료를 진행하면서 뭔가 이상한 걸 눈치챘습니다. 손목과 사타구니 주변의 체온이 평소보다 약간 높았어요. 혈류가 평소보다 훨씬 활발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진료대에 앉는 자세부터 달라졌어요. 전에는 약간 움츠러들고 긴장된 자세였다면 이제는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앉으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건 그냥 로션이나 향수가 아니구나. 이건 남자의 몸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엔진을 다시 예열시키는 무언가구나. 그 정체는 바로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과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1대1 비율로 섞은 혈류 활성 마사지 오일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뭐야? 그냥 오일이잖아. 그게 뭐가 대단하다고? 하지만 잠깐만요. 그냥 오일입니다라고 말하면 이 놀라운 발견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이건 단순한 오일이 아닙니다. 이건 남성의 몸에서 잠들어 있던 본능을 깨우는 독특하고도 강력한 방식이 있습니다.
로즈마리는 수천 년 전부터 기억력과 혈액순환을 돕는 약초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고대 그리스 학자들은 로즈마리를 머리에 쓰고 공부했고 중세 유럽 귀족들은 로즈마리를 젊음의 샘이라고 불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로즈마리는 마치 오래된 명품 시계를 다시 정교하게 조정하는 기술차처럼 혈관 주변의 미세한 기를 조용히 청소해줍니다. 막혀있던 것을 뚫고 좁아진 것을 넓히고 굳어진 것을 부드럽게 합니다. 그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몸이 전혀 저항하지 않습니다. 페퍼민트는 어떻습니까? 페퍼민트는 아주 영리합니다. 남성의 가장 민감한 혈관들이 어? 뭔가 오는 건가? 하고 긴장하게 만들죠. 그 시원하고도 따뜻한 자극이 신경 말단을 깨우고 잠들어 있던 감각을 일깨웁니다. 두 오일이 만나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로즈마리의 따뜻함과 페퍼민트의 청량함이 조화를 이루면서 피부 위에서 묘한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 향부터 이미 남다릅니다. 남자들이 젊을 때 좋아했던 자유, 열정, 모험 같은 기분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피부가 서서히 뜨거워지면서 마치 아주 오래 잠들어 있던 스위치 하나가 딸깍하고 켜지는 느낌을 줍니다. 전기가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잠들어 있던 용이 눈을 뜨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느낌이 왜 특별하냐고요? 이건 흡수되는 순간부터 몸 전체가 은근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그냥 피부가 시원하고 따뜻해서 좋다고 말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본 바로는 이건 남성의 혈관이 보내는 확실하고도 강력한 신호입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선생님, 이거 바르고 10분 정도 지나니까 몸 전체에 따뜻한 물이 천천히 흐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물이 특정 부위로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부위가 점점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 오일은 특이하게도 남자분들이 절대 말로는 표현하지 못하는 자기만의 리듬을 살려줍니다. 마치 오래 묵은 현악기의 줄을 새로 갈아준 것처럼 딱딱하게 굳어있던 감각이 서서히 풀리고 남성 그곳에서 도도하고 확실한 단단함이 시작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남성의 엔진은 고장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누군가가 눌러주지 않은 예열 버튼이 있을 뿐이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그 버튼이 어디에 있는지 잊어버립니다. 아니, 어쩌면 버튼이 사라졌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버튼은 여전히 그곳에 있습니다. 단지 먼지가 쌓여 잘 안 보일 뿐이죠. 그 버튼을 가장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눌러주는 것이 바로 로즈마리와 페퍼민트 1대1 혈류 마사지 오일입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이것이 약이 아니기 때문에 몸이 억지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약은 명령합니다. 지금 당장 반응해. 하지만 이 오일은 제안합니다. 천천히 깨어나도 괜찮아. 네 속도대로 해. 그래서 몸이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대신 남자의 몸이 스스로 그래, 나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나 아직 할 수 있어. 하고 깨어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억지로 만들어진 발기와 자연스럽게 찾아온 발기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환자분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이게 정말 신기한 게요. 예전엔 마음만 앞서고 몸이 전혀 반응을 안 했거든요. 그게 얼마나 좌절스러운지 아세요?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라주질 않으니까 점점 자신감도 잃고 시도조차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요즘은 완전히 반대예요. 몸이 먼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몸이 먼저 앞서서 걸어가네요. 이 말이 정말 정확합니다. 이 오일의 진짜 힘은 피부에 바르면 향과 열감이 신호가 되고 그 즉시 혈류가 반응하면서 남자의 발기력이 자연스럽게 살아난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과정이 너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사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그냥 오일인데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첫날 밤에 바로 느꼈어요. 아, 이거 뭔가 다르다. 그리고 3일째 되니까 아침 발기가 돌아왔어요. 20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진료실에서 늘 말합니다. 이건 단순히 발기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남자의 잠재된 정력을 다시 깨우는 일입니다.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삶의 활력을 되찾는 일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오일을 정확히 어디에, 얼마나, 어떻게 바르면 그 효과가 24시간 유지될 정도로 강력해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절대 중간에 넘기지 마세요. 남자의 인생이 다시 움직이는 순간이 지금부터 시작될 테니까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정확히 어디에 바르는 겁니까? 진료실에서 이 질문을 하실 때 남성분들 얼굴이 꼭 교복 입은 고등학생처럼 수줍어집니다. 어떤 분은 눈을 이리저리 피하시고, 어떤 분은 목을 긁적이시고, 어떤 분은 갑자기 물을 찾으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27년째 이 분야만 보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 오일의 목적은 피부 표면을 적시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눈을 뜨도록 만드는 겁니다. 즉, 바르는 위치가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데나 발라서는 효과가 없어요. 첫 번째 포인트, 사타구니 옆 혈관 라인. 저는 이 부위를 남성 엔진의 첫 관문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은 대퇴동맥이 지나가는 길목이죠. 심장에서 출발한 혈액이 다리로 내려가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로즈마리의 따뜻한 온기와 페퍼민트의 시원한 자극이 동시에 스며들면서 혈류가 쿡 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지나치게 민감하지 않으면서도 깊은 혈관이 지나는 길목이라 반응이 빠릅니다. 어떻게 바를까요? 엄지와 검지로 가볍게 집어 올리듯 발라보세요. 마치 오래된 활의 현을 살짝 튕겨 소리가 울리는 것처럼 감각이 깨어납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속삭이듯이 부드럽게 쓸어내리면 됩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여길 바르니까 다리 전체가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따뜻함이 위로 천천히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두 번째 포인트, 아래 복부 중앙 라인, 즉 치골 바로 위입니다. 이 부위는 남성의 깊은 코어 근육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복부 대동맥의 분지들이 지나가고 골반 내부로 혈액을 공급하는 중요한 혈관들이 모여 있죠. 작은 자극만 줘도 혈류가 아래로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여기를 둥글배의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남성분들은 이 동작을 하면 이상하게 몸이 바로 리듬을 타기 시작합니다. 본능이 움직이는 구간이라 그래요. 또 다른 환자분의 증언입니다. 선생님, 이 부위를 마사지하면서 오일을 바르니까 뱃속 깊은 곳에서 뭔가 꿈틀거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서 강해지는 거예요. 세 번째 포인트, 음경의 뿌리 부분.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경 전체에 듬뿍 바르는 게 아니라 뿌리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뿌리일까요? 여기는 음경 해면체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발기가 실제로 시작되는 자리죠. 혈관이 가장 굵고 혈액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전체가 반응합니다. 이 뿌리를 감싸듯 마치 누군가에게 속삭이듯 부드럽게 문지르면 피부 아래서 불끈하고 강력한 반응이 옵니다. 남자의 몸이 응, 준비할게 하고 반응하는 신호죠. 한 환자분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선생님, 뿌리 부분을 마사지하니까 마치 꺼져 있던 전구에 전기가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서서히 밝아지다가 어느 순간 확 켜지는 느낌이요. 네, 네 번째 포인트, 고환 아래와 회음부입니다. 이 부분을 설명할 때마다 남성분들 표정을 굉장히 재미있게 바꿉니다. 어떤 분은 눈을 크게 뜨시고 어떤 분은 고개를 갸웃하시고 어떤 분은 진짜요? 하고 반문하십니다. 하지만 이곳은 정말 효과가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는 남성의 은밀한 스파크 지점 같은 곳이에요. 회음부에는 음경으로 가는 신경과 혈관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과도 가까워서 자극하면 전체적인 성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강하게 문지르는 게 아니라 손끝으로 미묘한 압을 주며 쓸어내리면 몸이 전혀 다른 깊이에서 반응합니다. 진료실 환자분들은 이 부위를 엔진의 점화 플러그라고 표현하더군요. 한 환자분의 말을 빌리자면, 선생님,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한번 해보니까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마치 몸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버튼을 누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전체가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네, 다섯 번째 포인트, 허벅지 안쪽 혈류 라인입니다. 이 부위까지 연결하면 남성의 혈관망 전체가 하나의 길처럼 이어집니다. 사타구니에서 시작된 혈류가 치골을 거쳐 음경으로 모이고 회음부에서 점화되어 다시 허벅지 안쪽으로 순환하는 완벽한 루프가 만들어지죠. 따뜻한 로즈마리 감각이 위에서